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꿀매물이고요. 다들 원하셨던 차량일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비엠더블유의 G바디 칠 시리즈 모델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short body가 아닌 long body 디젤로 준비했습니다. 다들 좋아하시죠? 왜냐? 사이즈도 좋은데 디자인도 훌륭하고 연비까지 출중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칠삼공 엘디 xDrive 사륜구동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거기에 외관 임페리얼 블루니 뭐 남색 비슷한 걸 많이 준비했잖아요. 오늘은 블랙 사파이어 찐 블랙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실내 들어가시면 모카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삼천 씨씨의 육 기통 엔진이고요. 연비는 한 십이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공인연비가 이 정도인데 고속에서는 더욱더 좋은 연비를 발휘하겠죠. 근데 단돈 삼천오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바로 스펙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 유월 말에 출고됐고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는데요. 지금 차주인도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 인 신조입니다. 출고하고부터 지금까지 관리를 해온 차량인 만큼이나 지금 보험 넣고 시운전했을 때도 되게 소프트한 질감을 보여줬고요. 이어서 보험 이력 또한 부품값 십이만 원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정말 꿀매물이죠. 이게 단돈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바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현재 십구 인치 멀티스포크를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 삼, 사십 퍼센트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헤드램프 보셨을 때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백화 현상 없고요. 현재 데이라이트가 발광이 죽은 현상 일절 없다고 강조 한번 드릴게요. 이어서 그릴 보시면은 현재 kidney 그릴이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로 막혀 있죠. 이게 엔진열을 받으면 활짝 열리는 능동형 에어 플랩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까지 꽉꽉 차 있는 풀옵션입니다. Around view부터 반자율 주행까지 다 탑재되어 있고요. 지금 본네트 위로 올라오셔도 이 블랙 관리 잘못하면 되게 더럽잖아요. 지금 스톤 칩도 그렇게 크게 많이 보여지진 않고 있고요. 현재 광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long body다 보니까 전장이 매우 길죠. 오 점 이 미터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좌석에는 현재 soft closing door로서 살포시 닫아주시면 쭉 빨려 들어가는데 네 쪽 다 정상 작동 되고요. 그리고 앞 펜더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덕트가 크롬 라인이 뒤에까지 쭉 뻗어 있어서 긴 전장을 표현했다 보시면 되고요. 도어 캐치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컴포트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자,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플래그십인데 파노라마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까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으로 마저 넘어오실 건데 테일 램프를 보시면 엘이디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 지금 봐도 진짜 중고로 한 사, 오천 할 것 같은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양쪽으로 큼지막한 사각팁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어, long body임에도 깊숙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매트를 사용하시면서 트렁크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어, 진짜 다리를 쫙 벌려도 너무나도 넓고요. 그리고 얘가 또 에어서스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 또한 월등히 좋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트 보시면은 모카 나파 가죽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퀄팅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전동 시트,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지금 시동을 걸자마자 핸들 포지션이 바뀌었죠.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목베김, 운전하시다 보면은 아, 목이 좀 불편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칠 시리즈는 자, 이런 식으로 쭉 폈다 줄였다 하는 기능까지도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에도 불편하지가 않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십일만 팔천백사십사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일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런 디자인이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깜빡거릴 수 있지만 실제로 오시면은 안 깜빡거립니다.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핸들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은 핸들 조향까지 되고요. 앞차 간의 간격도 조절되는 반자율 기능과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그리고 우측에는 오토 레인 센서가 있고요. 좌측에는 auto high beam 기능과 전동 핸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는 이렇게 히든 포켓까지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후석 전동 커튼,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앞에 보시면 안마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하만카돈 오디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현재 floating 타입의 디스플레이인데요. 현재 터치 패널도 들어가 있고요. 현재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데 이것도 지금 햇빛 때문에 좀 깜빡거리실 수 있는데 실제로 오시면은 전혀 그런 현상 없고요. 자, 그리고 제 손짓에 따라 볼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볼 수 있죠. 제스처 모션 기능도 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시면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물론이고 렌즈도 따라 움직이죠. Around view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현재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자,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보행자 경보 시스템 있고요. 에어 벤트 밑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즐겨찾기 버튼, 그리고 디스플레이 공조 시스템의 통풍 열선은 물론이고 디퓨저 기능, 방향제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컵홀더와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어댑티브가 있는데요. 제 운행 습관에 따라 드라이브 모드가 바뀌는 기능이고요. 현재 주차 감지 센서의 모니터링 시스템, 에어서스 있고요. 그리고 조그 셔틀까지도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이씨엠 룸미러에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일단 sunshade 뒤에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늘어짐 없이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썬루프 작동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천장 내장재도 블랙 컬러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현재 때도 덜 타고 고급스럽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완벽하게 작동됐습니다. 일 열 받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갈게요. 자, 지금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일 열 못지않은 옵션들이 뒷좌석에 가득 담겨 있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후석 모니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숏바디의 차이점은 현재 후석 모니터와 옆 B필러에 보시면은 간접 무드등이 있는데 여기 롱바디와의 차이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에어 벤트는 B필러 쪽에도 있고요. 가운데에도 있는 네 개의 에어 벤트와 독립공조 시스템의 뒷좌석에도 통풍 열선 시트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armrest 쪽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은 현재 뒤에도 메모리 시트와 안마 시트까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저 armrest 다시 돌아오실 건데요. 이쪽에는 이렇게 컵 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태블릿도 이렇게 탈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놓으시면은 무선 충전도 되고요. 이 태블릿으로 차량 내 옵션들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armrest에는 이렇게 헤드셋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기능 하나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reclining 기능인데요. 자, 지금 시트가 앞으로 접히면서 이 모니터의 각도도 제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게 바뀔 겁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앞에 시야가 방해가 되잖아요. 완전 직각으로 꺾이기 때문에 답답하지도 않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바로 footrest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footrest가 내려올 겁니다. 자, 이렇게만 된다면 다리 올리고 편하게 주행하실 수도 있고, 뭐 운전자가 잠깐 고속도로나 어디에서 쉴 때 여기 앉아서 쉬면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삼천 중반대의 옵션이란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꿀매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측방에는 이렇게 전동식 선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도 햇빛 차단에도 정말 탁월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는 이렇게 화장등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풀옵션 어떻게 삼천 중반대의 비엠더블유 플래그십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와, 소리 너무 좋고 클린 클린합니다. 진짜 오늘 너무 좋은 매물을 가져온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놓치지 마세요. 진짜 블랙 사파이어의 모카도 귀하지만 지금 칠삼공 엘디 long body 디젤인데 지금 가격이 거의 short body 가격 아니겠습니까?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 부품값 십이만 원짜리 하나였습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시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